달마, 오? 공 이거 어디서 났어? 누가 놔두고 갔나 보다. 우리 달마 올 줄 알고. 달마 어떡할 거야? 오호, 드리블 한번 해볼 거야. 오. 우와, 우리 달마 드리블 잘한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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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오빠야가 놔두고 갔나? 이야, 우리 달마 땡 잡았네. 이야, 아, 재밌다. 처음 보는 공이네. 달마야, 공 좀 굴려봐봐. 더 굴려봐봐. 이야, 잘한다. 우와, 우와. 우리 달마 드리블 하는 거 많이 배웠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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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야, 우와, 잘한다. 야, 달마, 우와. 조금만 갖고 놀고 가자. 어서 가자. 어서. 어여, 어여. 아유, 공 너무 좋아. 큰일 났네. 오. 달마, 이제 가자. 그만 갖고 놀고 가자.